안녕하세요. 스포츠 뉴스입니다. 국제축구연맹 피파가 손흥민의 아버지 손웅정 씨의 특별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아들을 세계 최고로 키우려는 아버지의 엄격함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정윤철 기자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세계적인 공격수로 성장한 손흥민. 피파는 손흥민의 스승이자 아버지 손웅정 씨와의 특별한 관계에 주목했습니다.
선수 시절 얘기하라면은 저는 저 스스로가 삼류 선수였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프로 경력 37경기 7골을 끝으로 부상 때문에 은퇴한 손웅정 씨는 축구 교실을 열어 호랑이 선생님이 됐습니다.
아주 무섭게 그렇게 분위기를 가지고 갔던 것 같아요. 이거 엄청 힘들다. 그래도 하겠냐? 라고 한 세 번씩을 물어봤어요, 제가.
손흥민과 함께 축구를 배운 형도 호되게 기본기를 배웠습니다.
평평한 땅이어도 울퉁불퉁 굴곡져 보일 정도로 3시간 정도 볼 리프팅만 찬 적이 있었고.
4강 신화를 이뤄낸 2002년 한일 월드컵은 10살 꼬마 손흥민에게 꿈을 심어줬습니다.
흥민이가 이제 그때 어렸으니까 동기부여를 자극했던 그런 대회가 아니었나 생각해요.
손흥민은 지금의 자신을 만든 건 아버지의 헌신이라고 말합니다.
축구 친구이자 축구 스승이자 저한테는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람이에요.
채널A 뉴스 정현철입니다.
프리미어리그 득점 선두 살라흐가 오늘 2골을 추가하면서 득점 2위 손흥민과의 격차를 5골 차로 벌렸습니다.